많은 소비자가 있는 곳으로 우리 매장을 가져가겠다. 장르를 정의하기 힘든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 안녕하세요. 저는 옴니채널 비즈니스 본부 리테일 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혜림 프로라고 합니다. 무선사업부의 런칭 플랫폼인 언팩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부터는 세리프티비의 go-to-market 전략과 글로벌 마케팅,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리테일 업무를 시작을 해서 지금은 삼성전자 지디씨 센터를 대응해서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상에 다양하게 존재하는 소비자 접점들을 통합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마케팅 활동을 말하는 거고, 지금 저희 옴니채널 본부에서 진행하는 활동들은 뭐 리테일 전략부터 스토어 디자인, 브이엔디, 그리고 리테일 콘텐츠 등 리테일 전반에 걸친 다양한, 어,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본부입니다. 어, 최근에 이런 온라인 쇼핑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오프라인 매장의 역할에 대한 의문들이 제기되고 있고, 어떻게 해야 소비자들에게, 어, 브랜드에 대한 경험을 제공하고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될지에 대한 방향으로 지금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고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온라인과 오프라인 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소비자 접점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최적의 쇼핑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클라이언트와 함께 고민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까지는 어떻게 하면 사람이 오지 않는 매장으로 사람을 불러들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막 하고 있었다면은, 생각의 방향을 바꿔서 이제는 많은 소비자가 있는 곳으로 우리 매장을 가져가겠다라는, 어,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팝업 프로젝트이고요. 그 첫 번째 시리즈가 공항 팝업 시리즈입니다. 공항 팝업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저희 스토어 아이덴티티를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어, 작은 공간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어, 최대한의 세일즈를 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어, 제품 hands-on과 세일즈에 최적화된 공간으로 구성을 하였고요. 대만 같은 경우에는, 어, 오픈 초기에 벌써 저희가, 어, 설정해뒀던 전환율 타겟을 훨씬 크게 웃도는 전환율을 보이고 있어서, 어, 기대가 매우 큽니다. 어, 최근에는 매장이 단순 판매 공간이 아닌 온라인에서는 제공하기 힘든 브랜드 경험이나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공간이기 때문에, 어, 마케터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온라인 쇼핑, 그리고 쇼핑몰을 digging해서 남들이 찾지 못하는 좋은 아이템들을 찾아내서 득템하는 그런 것에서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어, 인사이트를 많이 얻는 편입니다. 딱 한 가지만 뽑자고 하면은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사우스 이십 층의 아이카페가 아닐까 합니다. 어, 아이카페 같은 경우에는 천 원만 내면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고, 그리고 강남의 마천루를 내려다볼 수 있는 아주 view가 좋은 view 맛집이라고 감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소비자들이 왜 그럴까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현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 현상 속에서 인사이트를 발굴할 수 있고 그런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문서로 잘 표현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장르를 정의하기 힘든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 리테일 전략팀에 들어오신다면 저희가 맛난 점심을 겸한 월 일 회 retail field trip을 보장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